이른 새벽 아침 일어나 있는 스윙스 씨.
전 매일 아침 기상 후 이렇게 명상을 합니다. 잠시 세상과 단절되어 저 자신에게 집중한다고나 할까요?
그런데 명상을 하던 스윙스 씨가 갑자기 일어나서는 알 수 없는 행동을 하기 시작하는데요.
섹시해. 나의 섹시함은 놀라워.
아, 명상 후엔 이렇게 자기 암시를 합니다. 뇌 프로그래밍을 하는 거예요. 저를 만드는 시간인 거죠.
나는 섹시함을.
자기 암시를 하던 스윙스 씨, 금세 또 책을 펼치더니 독서삼매경에 빠지는군요.
저 하면 또 주옥 같은 명언들로 유명하잖아요?
여자 만나, 남자 만나, 섹시해. 우사인볼, 우사인볼.
이러한 명언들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. 꾸준한 독서로 기른 언어 능력 없이는 불가능하죠.
독서를 하던 스윙스 씨는 그새 또 책을 접고는 어디론가 헐레벌떡 뛰어갑니다. 아침부터 굉장히 바쁘신가 봅니다.
자기 관리는 중요합니다. 매일 명상과 자기암시, 독서로 정신을 업그레이드하고 운동으로 몸을 업그레이드하는 거죠. 자연은 우리에게 두 가지 선택지를 제공합니다. 진화해라! 아니면 없어져라예요.
역시 위대한 성공과 업적을 이루신 분답게 스윙스 씨의 하루는 아침부터 바삐 흘러가는군요. 스윙스 씨는 과거 punchline king으로 불리우며 한국 힙합의 길이 남을 역사를 세웠습니다.
난 베트남 국기의 별 사방이죠. 무슨 말인지 알아요?
스윙스가 왜 베트남 국기의 별이야?
그것도 모르냐? punchline이잖아. 스윙스가 베트남 국기의 별이면 사방이 적이잖아. 지렸다.
그니까 스윙스가 스윙스지 왜 베트남 국기의 별이냐고. 베트남 사람이야?
더 과거엔 은평구의 통합장으로 군림하였으며 정정당당하게 싸우기를 좋아했다고 합니다. 강자만 찾아 도장 깨기식으로 격파하고 다닌 그는 이 시대의 최배달이십니다.
사람은 누구나 다 힘들 수밖에 없어요. 라이트? 사장의 무게. 무슨 말인지 알아요? 오케이 하지만 전부 마음먹기에 달렸어요.
힘들 때 웃는 자는 일 위라 했던가?
이렇게 하면 쿨해 보이고 멋있어 보일 거야.
스윙스 씨는 본인을 조롱하는 듯한 영상을 보며 웃음을 연거푸 짓는다.
<laughs> 뚱땡아.
최근 이렇게 성공한 남자 스윙스 씨를 대상으로 성공을 꿈꾸는 사람들의 저격이 이어졌다.
인맥 힙합 범죄자 관종.
이 시대의 리더가 동네북이 되어버린 것이다. 그런데 이때 이런 스윙스 씨의 부하들이 화가 났나 보군요.
현피 뛰자! 뭐뭐동! 늙은이 꼰대.
역시 타고난 리더답게 부하들을 잘 타이르는 스윙스 씨. 부하들이 따를 수밖에 없는 엄청난 리더입니다.